스탠드를 하나 가져올 걸 그랬구나. 소리 잘 들리? 오케이. 됐지. 그러면 돼. 오, 좋아, 좋아. 음. 옆으로 눕혀, 눕혀서 하면 좀 그런가? 음. 아, 그래. 그럼 꽂아놓을 게 있으면 참 좋긴 하겠다. 꽂아놓을 거가, 아, 아니야. 스탠드를 좀 갖고 올 걸 그랬구나. 스탠드를 갖고 올 건데, 아무것도 안 갖고 왔지. 예. 마이크는 일단 좋아해. <laughs> 그냥 뭐 나오기만 하면 되지 뭐. 야, 사운드는 좋아. <laughs> 아, 이거 안 걸리지, 이거. 오케이. 아, 사도신경 우리 같이 하심으로 아, 연합교회 구월 마지막 수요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보좌 앞에서 결정하시고 또 계획하시고 많은 영들 또 사람들 통해서 당신의 그 뜻이, 하늘의 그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앞으로 당신께서 계획하신 일들이 이 수요 예배를 통하여 특별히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배자들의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결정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이미 결정하신 그 일들을 밝히 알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되돌아가거나 어떤 곁길로 가서 한참을 헤매지 않고 하나님 보여주신 길로 곧장 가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에 가장 큰 은혜가 내 죄를 깨닫고 돌이키는 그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주실 줄 믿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우리 찬송가 오백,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원래는 이제 지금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 먼저 했습니다. 우리 말씀 볼게요. 말씀 어, 광고했던 대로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음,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짧으니까 우리 같이 읽을까요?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네, 들보 낀 사람은 누구인가? 네, 본문에서 찾아보세요. 뭐 이렇게 제가 제목을 에, 알려드리긴 했는데, 어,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가 사실은 그 갈릴리 그 언덕에서 예수님이 한 번에 이렇게 설교하신 것처럼 마태가 잘 정리해 놓긴 했는데 사실 뭐 그렇지는 않죠. 막 여기저기서 유대에서 했던 이야기 또 한두 번이 아니라 한 장소가 아니라 여러 장소에서 여러 번 하셨던 이야기를 음, 마태복음 오 장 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뭐 이렇게 시작해서 칠 장 이십 절 가면 뭐 말씀을 마치시매 뭐 그러는데, 네, 거기까지 한 번에 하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어쨌든 그 사람들 거기에 모였던 무리들과 제자들에게 하신 건 맞죠. 근데 이제 에, 오늘 본문 말씀을 누구한테 했을까? 누구, 누구한테 해당하는 이야기일까? 보니까 본문에서 보니까 아, 비판하지 말라고 하고 하셨으니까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이야기는 맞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음, 눈에 들보가 들어간 사람과 티가 들어간 사람 간의 대화를 대화잖아요. 거기에 이제 예수님이 끼어드셔서 야, 너 눈에 들보가 들어갔는데 어떻게 티가 들어간 사람한테 나로 네 눈에 티를 빼라고 네가 얘기하냐 하고 하시는 거 보니까 네, 이 비판하는 사람하고 눈에 들보가 낀 사람하고는 동일 인물 어, 어, 보이죠. 근데 좀, 음, 좀 비유가 예수님 비유가 좀 완벽하실 텐데 좀 이상한 거는 어, 여기서 들보 낀 사람이 티 낀 사람한테 좀 빼게 해달라고 했으면 반대로 반대로 티가 들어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억울하잖아요. 야, 너 눈에 들보가 있니? 근데 그런 얘기가 없어요. 그, 왜 그럴까? 왜 큰 잘못을 한 사람은, 큰 허물이 있는 사람은 조그만 허물이 있는 사람에게, 조그만 잘못한 사람을 비판을 하는데 반대로 조그만 잘못한 사람은 진짜 큰 잘못한 사람을 비판하지 못할까? 네. 왜 그럴까? 그리고 그걸 좀 생각해 봤어요. 그걸 생각해 봤고, 근데 그게 뭐, 아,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거기 좀 비밀이 좀 들어있어서. 그리고 아까 질문했던 대로 들보낀 사람은 누굴까? 본문에서 혹시 여러분 읽어오면서 아, 누구일 거라고 좀 생각을 해보셨나요? 어, 아, 본인, 본인, 아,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 사람이 두 가지는 자랑해도 된다. 첫 번째는 병. 병은 자랑해야 된다. 그렇게 하고 또 하나는 죄. 내가 죄 지은 거. 그거하고 좀 관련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이제 제가 그 가로 열고 본문에서 찾아보세요라고 했는데, 어쨌든, 어, 설교를 이십 분 만에 끝내려고 했는데, 어쨌든 빨리, 빨리 하자는 생각에서 본문에 있어요. 들보 낀 사람이 누군지. 지금 예수님이 한 사람에게 동일한 인물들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러면은 들보 낀 사람이 그 사람이겠지. 뭐 비판하는 사람인 건 당연하고 또 한 사람. 근데 뭘 비판했는지, 왜 큰 잘못을 지은 사람이 작은 잘못한 사람에게 왜 이렇게 비판할 수 있는지. 그런 반면에 왜 작은 잘못을 한 사람은 큰 잘못하고 자기를 비판하는 사람에게 아무 말도 안 했을까? 그런 점을 생각해 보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어디에 있을까요? 일 절도 아닌 것 같고 이 절, 삼 절, 사 절도 아닌 것 같고 사 절에는 들보 이게 다 있으니까. 그러면은 남은 거는 육 절 빼놓고 오 절에 있죠. 오 절에.
외식하는 자요. 네, 외식하기 때문에. 왜 외식하는 걸 좀 생각을 해보면 왜 티가 낀 티, 아주 자그마한 잘못한 사람이 왜 그렇게 큰 잘못한 사람한테 말을 못하는지가 좀 설명해요. 제가 외식하는 자를 이해하게 되면 어, 가장 좀 적합하다고 해야 되나 적합하지 않다고 해야 되나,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아의 아내를 간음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임신하니까 그걸 덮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아를 데려와서 야, 빨리 뭐 알아서 해. 그랬더니 안 되니까 일 차 실패. 자기의 죄를 덮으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결국은 난 안 되겠다. 덮으려고 하면 안 덮어진다. 그럼 쟤 죽여서 덮어야겠다. 근데 사무엘상 십이 장에 가보니까 그 다윗의 그 사람을 죽여서 자기 장수를 죽여서까지 덮었던 그 죄를 들춰내는 사람이 있는데 나단이 가서 이야기합니다. 부자, 부자에게 손님이 왔는데 가난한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암양 새끼 한 마리. 근데 부자가 갖고 있는 그 많은 재산이 아까워서 그 가난한 사람의 암양, 단 하나뿐인 암양 새끼 빼앗아서 대접했다고 그랬잖아요. 행인이 왔는데. 그랬더니 다윗이 에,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지라. 마땅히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윗이 한 말이에요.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한, 불쌍히 여기지 않았대. 암양, 암, 암양과 그 가난한 사람은 불쌍히 여기지 않고 이런 일을 행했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라고 했더니 그 부자의 암양 빼앗은 그 사건을 대하여 마땅히 죽을 자라고 했는데 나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야. 다윗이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건 뭐죠? 그 암양 새끼 하나 빼앗았는데 자기는 뭐야? 자기 장수의 부인을 간음하고 그걸 감추려고 하고 안 되니까 나중에 그 장수를 죽이기까지. 여러분 어떤 네, 다윗이 이 들보를 낀 사람인 것 같아요? 아니면 암양을 빼앗아서 손님을 대접한 사람이에요?
들보를 눈에 들보 낀 사람 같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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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눈에 티가 낀 사람은 들보, 그 큰 들보가 낀 사람을 지적하지 못했을까? 외식하기. 외식. 우리 외식하는 자여라고 했잖아요. 외식하는 자여에 대해서 이 다윗이 어, 자신의 죄가 드러나지 않았을 때는 그 암양 빼앗은 사람에 대해서 죽일 자다라고 했는데 드러나니까 말 못하는 거예요. 근데 또 이 외식하는 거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에, 서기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지만 눈에 보이는 건 너무나 잘해. 근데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 버려. 이거 안 보이거든. 잔과 대접은 깨끗하게 하지만 그 안에 탐욕과 방탕이 가득하도다. 회칠한 무덤 같은 사람, 평토장한 무덤. 이 눈에 보일 때는 너무나 잔디, 아름다운 잔디 거기서 축구하고 뭐 피크닉하고, 왜 티가 든 사람, 작은 죄를 범한 사람이 그렇게 큰 죄를 범한 사람을 향하여 아무 말도 못했을까? 평토장 무덤 같은. 그 죄가 드러나지 않아요. 아까 그 죄와 병은 자랑해야 된다라는데, 네, 진짜 외식하는 사람들, 오늘 본문 오 절에 나오는 외식하는 자요, 먼저 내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이게 예수님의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티, 눈에 티가 낀 사람들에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말도 안 되게 어떻게, 어떻게 들보가 낀 사람이 티가 들어가 있는 사람한테 네 눈에 티를 빼라고 말할 수 있지? 숨겨져 있지. 겉으로는 회를 칠해서 이 벽, 회가 하얀색이잖아요. 깨끗해 보이지만 저 안에는 썩은 뼈와 온갖 더러운 구더기들이 잔뜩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들보 낀 사람은 누구냐? 외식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보다 자신의 죄가 걸리지 않아요. 드러나지 않아서. 그래서 제, 오늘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 내 죄를 발견하는 게 네, 가장 큰 은혜다. 다윗이 아까 그, 그 암양 새끼를 빼앗은 그 부자를 향하여 쟤는 죽어, 걔는 죽어야 되라고 하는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말을 그렇게 했던 사람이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렇게 큰 죄를 지었던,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죄가 계속 평토장한 무덤처럼, 회칠한 무덤처럼 숨겨져 있고 아무도 몰라. 나와 누구만 알아? 예수님만. 계속 나는 지적하겠지. 계속 나는. 나 네 눈에서 좀 티 좀 빼게 해줄 수 없겠니? 근데 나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 내 장, 나를 위해서 싸우는 장수의 아내를 겁탈하고 임신시키고 그걸 감추려고 하다 안 되니까 아예 장수를 죽여버리는. 그럼 다윗에게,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가장 큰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저는 그건 것 같아요. 들통난 거. 그래야 회개할 기회가 있어요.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 깨끗해 보이는 사람이 저는 결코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사람도 분명히 죄를 지을 텐데 그냥 깨끗해 보이는 평토장한, 회칠한, 겉과 잔의 겉과 대접은 깨끗한데 그 안에 분명히 더러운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죄를 고백해라. 죄를 자랑해라. 단순히 비판하지 말라. 그럼 비판하지 않으면 그냥 끝나는 건가요? 그냥 티를 보고 아, 내 비판 안 해야지. 오늘 본문은 단순히 비판하지 말라가 아닌 거예요. 문제는 들보낀 것 같은 나의 죄가 문제. 그리고 더군다나 예수님이 누구에게 얘기하고 있느냐? 들보낀 사람에게, 외식하는 자에게. 그 외식하는 자에 그냥 이름을 부른 게 아니라 그거 너부터 빼 라고 이야기하시는. 남을 비판하는 게 지금 비판하지 않는 게 오늘 본문의 목적이 아니라 내 죄가 밝혀져야 돼. 내 죄가 드러나고 결국은 제일 빠른 방법은 내가 고백하는 거야. 내가 내 죄를 고백하고 자랑하고. 그래서 망신당하는 거, 목사가 뭐 죄 짓고 큰 죄 짓고 망신당하고, 저는 그게 입 다물고 있는 것보다 더 큰 은혜라고. 우리 예언자매와 우리 선우 형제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죄를 자랑해라. 그래야 회개할 기회가. 그 뭐 가룟 유다도 그렇지만 에서도 그렇죠. 에서도 회개할, 눈물로 구하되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네.
우리의 죄를 어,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에게 있는 어떠한 것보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자랑해서 단순히 비판하지 못하는, 망신당하는 사람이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회개할 기회를 얻는, 그리고 용서받는, 어떠한 죄도 우리 주님께서 이미 값을 지불하셨으니까 저는 음, 목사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라도 어떤 큰 죄라도 어, 고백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 오늘 그래서 우리에게 예, 주시는 말씀, 또 육 절도 마찬가지. 개가 토한 거 자꾸 먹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돼지가 씻고 또 들어가고 씻고 또 들어가고. 저는 드러나면 이렇게 못할 거예요. 숨겨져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안 그런 척하고. 자기는 씻었다고 하지만, 자기는 뭐 토한 적 없다고 하지만, 드러나지 않으면 결국 계속 계속 하게 되는 거죠. 어, 제 주변에도 좀 그런 사람들 좀 보긴 해요. 아, 비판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또 그로 인해서 회개할 기회를 얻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믿음의 표징이라. 표징. 교회의 표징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믿는 사람의 표징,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고백하고 용서받고 하는 것. 이것이 없다면, 네, 오늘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절까지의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 해주고 싶은, 너희가 나를 믿는 사람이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시는 말씀임을 기억하고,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까? 내가 큰 실수하고 큰 잘못해서, 아니 좀 뭐 자그마한 실수라고 할지라도 내가 이걸 덮고 갈 것인가, 아니면 외면할 것인가, 다른 사람 아무도 모르는 라고 그 시점에 섰을 때 다른 사람 아무도 몰라. 예수님이 보고 계시다 생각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그것을 선택하는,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저는 그 우리 음, 너희 세상의 빛이라라고 얘기했죠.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요게 그런 지점 아닌가. 그리고 내가 숨기다가 나중에 들통나면 이건 빼도 박도 못해.
근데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고백하면 저는 이게 착한 행실인 거예요. 그리스도인다운. 그래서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죄를 고백함으로 용서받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음, 베드로가 어, 자신도 유대인답게 살지 못하면서 이방인과 함께 먹고 함께 있다가 유대인들이 오자 숨어, 숨고 그것, 그것을 따라서 바나바와 많은 유대인들이 함께 외식했다라고 하는, 그래서 책망했다라고 하는 음, 바울의 고백과 같이 우리 자신의, 우리 자신이 부끄러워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했을 때, 죄를 범했을 때 내가 받을 비난, 내가 받을, 내가 다 받을 그 모욕, 내가 겪게 될 그 여러 가지 너무나 부끄러운 목사로서 성도로서 그 누구 앞에 설 수 없을 만큼의 그 창피함을, 그 창피함 때문에 나의 죄를 숨기거나 모른 척하거나 안 그런 척 하지 않고 그 죄를 고백하고 토설하고 죄인임을 드러내어서 그 죄가 용서받는 회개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우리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실이고 그것이 우리 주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참 진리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늘 그것을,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망신당하는 길, 욕먹는 길, 비난받는 길, 그것이 내 죄 때문이라도, 내 죄 때문이라면 더더욱 먼저 내가 먼저 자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끝나나요? 아, 오늘도 자꾸 그 새번역으로 주기도문 하네.